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3년도 11월 12일 일요일입니다. 예, 저희는 섬진강 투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1일차를 마치고 여기 곡성에서 1박을 하고 저희는 2일차 이곳 횡탄정에서 광양 하동을 거쳐서 구례 하동을 거쳐서 광양까지 가는 코스입니다. 지금 시각은 새벽 5시가 좀 넘은 시간입니다. 예, 준비가 되는 대로 출발을 하도록 하는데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아무도 안 나왔습니다. 예, 날씨는 거의 뭐 0도에 가까운 날씨입니다. 상당히 춥습니다. 상당히 춥고 우리 사랑하는 친구 조강현 선수하고 같이 오늘 라이딩을 즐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곳은 횡탄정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횡탄정. 예, 옛날에 사대가들이 에헴하면서 이 전라도의 곡창지대에서 지내면서 이곳 횡탄정에서 노후를 보내고 즐기고 했던 곳이고 14명의 양반이 이곳에서 음주 가무를 즐겼다. 그리고 그 후손들이 결국 이런 횡탄정이라고 하는 정자를 지어서 배산임수라 그러죠. 뒤에는 산이 있고 앞에는 정자가 있는 이곳에서 무릉도원처럼 음주 가무를 즐기고 풍류를 즐기던 이런 곳입니다. 이런 곳이고 그 각각의 사대부들의 비석들이 지금 있습니다. 어두워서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공적비가 많이들 있습니다. 공적비가 많이들 있고, 예, 이곳이 횡탄정입니다. 횡탄정 한번 보시게 되면 아주 아름답게 정자를 조선풍으로 지어놨습니다. 예, 한자는 횡탄정이네요. 횡탄정. 예, 아름다운 정자 횡탄정. 예, 한번 보실까요? 예, 횡탄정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횡탄정. 이 횡탄정 이야기는 횡탄문학에는 1609년 대북파에 의해 국정이 혼란해지자 성균관 유생으로 있던 백졸, 김선, 칠송정, 최상훈, 만호, 박원진이 과거 시험을 단념하고 이곳 고향에 돌아와서 절의하고 학덕이 뛰어난 남원의 사대부의 현사들과 문회계, 말 그대로 계모임입니다. 계모임을 결성하여 봄과 가을의 유교적 예절에 따른 풍속을 향촌사이에 보급하고 도덕적 질서를 확립하며 서로 상부상조하는 한편 학문을 연마하기 위해서 14명이 참여했던 곳입니다. 횡탄정.
경주 사람 진사 김선희, 경주 사람 유학, 경주 사람 이일순, 경주 사람 진사 김지리, 진사 장지리, 부안 사람 생원 진사 김화, 해주 사람 참봉 오정식, 창녕 사람 생원 진사 최상훈, 상령인 무가에 있는 부사 최보, 장령인 참봉 변상익, 상령인 사람 진사 분가 자윤 최연, 남양인 생원 찰방 방원진, 경주사람 성교랑 김영진, 청주사람 생원진사 판관 한경생, 창원사람 유학 정수, 이렇게 해서 대대로 4월 4일 음력에 이 횡탄정에서 지금 후손들도 제를 지낸다 그럽니다. 예, 여기서 이제 뭐 기생들 끼고 놀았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예, 그러니까 이 조선이란 사회가 얼마나 난해한 사회였냐는 겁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러니까 결국에는 아무것도 안 됐죠. 아무것도 안 되고 임진왜란 1592년에 임진왜란이 일어난 거죠. 1592년. 근데 지금 이걸 지은 게 1609년이니까 1592년이 일어나고 해서 1592년, 92년, 1600년, 11년 뒤에 이게 마무리됐네요. 임진왜란의 뜨거운 맛을 보고도 이렇게 이 나라 사대부의 베스라치들이 지냈으니까 이 나라가 도대체 어떻게 됐겠습니까? 예, 이곳은 곡성입니다. 곡성. 곡성의 횡탄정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횡탄정. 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앞에는 섬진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섬진강. 예, 친구는 아직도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해는 아직 뜰 생각을 안 하고 있고요. 우리는 먼 곳 광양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광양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예, 조립 거의 다 돼가는 모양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차는 광양까지 갈 겁니다. 탁송을 해서 광양까지 가고, 저희는 자전거를 타고 광양까지 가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예.